제가 편하게 부담 없이 설교할 수 있습니다. 그때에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 가서 심방 갔을 때, 그리고 고넬료 가족들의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했을 때, 성령께서 그 가정에 임재하셨을 때, 율법과 정결법을 가지고 유대인들이 왜 고넬료의 집에 심방 갔느냐, 왜 고넬료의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했느냐, 그리고 왜 그들에게도 성령을 나누어 주었느냐, 이런 거 가지고 옥신각신하고 있는 그때에 누군가는 안디옥에 가서 헬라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바나바는 그때 안디옥에 가서 교회를 세웠고요. 그리고 170km 떨어져 있는 특별히 해발 3000m가 넘는 아미누스 산맥을 넘어서 다소에 가서 사울을 청빙했습니다. 그리고 그때에 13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사울은 그 가슴 속에 성령으로 뜨거웠고, 그의 입술은 복음으로 뜨거웠고, 그의 손과 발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뜨거웠습니다. 그때에 안디옥 교회에서 이와 같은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있는 그때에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어떠한 일이 일어나고 있었는가? 특별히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가 만나볼 터인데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고 기도의 능력으로 쓰임 받았는가? 오늘은 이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그때에 예루살렘 교회에 헤롯 아그립바 1세, 이 헤롯 아그립바 1세는 누구냐면은 예수님 시대의 헤롯 대왕의 손자뻘 되는 왕이에요. 이 헤롯 아그립바 1세가 야고보를 잡아다가 참수를 합니다. 근데 유대인들이 굉장히 좋아해요. 그 모습을 보고 이번에는 베드로 사도를 잡아서 참수하기 위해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근데 그때가 무교절 기간이라 참수할 수 없어서 일주일을 기다렸다가 무교절이 끝나면 베드로 사도도 야고보처럼 사도하기 위해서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근데 베드로가 굉장히 비중 있는 인물이었던 것 같아요. 성경 말씀을 봤더니 4명씩 4팀이 이 베드로 사도를 전담 마크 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 봤더니 베드로 사도는 다음 날 이제 날이 새면 베드로 사도가 참수를 당하게 될 때인데 신기하죠? 베드로 사도가 잠들어 있대요. 그것도 오늘 우리가 읽은 7절 말씀, 우리 7절 말씀 같이 한번 볼까요? 방송실 수환 형제 7절 말씀 한번 틀어줄래요? 자, 성경을 찾으신 분들은 성경을 보시고 아직 성경을 못 찾으신 분들은 우리 화면을 보고 7절 말씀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아멘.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서 깨웠대요.
여기서 베드로 사도의 옆구리를 쳤다는 것은 그냥 살짝 흔들어 깨웠다, 툭툭 쳤다는 말이 아니라 헬라어 파타소, 이 파타소란 말은 무기로 때리다, 심하게 구타하다 할 때 사용되는 말이 파토소입니다. 그러니까 주의 천사가 이때 베드로를 어떻게 깨웠냐면 무기를 들고 때리듯이 심하게 구타하듯이 그 옆구리를 때려서 깨웠다는 거예요. 여러분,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십니까? 날이 새면 참수를 당해요. 그런데 무기로 때릴 정도로 옆구리를 때려야 베드로가 일어날 정도로 코를 골면서 숙면을 취하고 있었대요. 이게 얼마나 간이 크면 가능할까요? 혹시 옛날에 모래시계라는 드라마 기억하세요? 그 카리스마의 원조 최민수도 형장에 끌려갈 때 박상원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나 지금 떨고 있니? 네. 얼마나 간이 커야 내일 참수를 당하는데 코를 골면서 옆구리를 때릴 정도로 자고 있을까요? 그러고 봤더니 베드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함께 기도해달라고, 십자가를 놓고 같이 기도해달라고 할 그때도 졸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혹자는 베드로를 보고 뭐라고 말하냐면 무책임하고 안일하고 태연하고 무능한 사람이다. 십자가 앞에서도 졸고 있었고 참수를 당할 때도 졸고 있었다. 이토록 무능하고 이토록 또한 무책임하고 이런 사람을 주님께서 만들어서 주의 사도로 쓰셨다. 베드로는 만들어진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사도행전 2장과 3장 이후의 베드로의 모습은 조금 달라요. 조금 틀려요. 베드로가 성령을 받고는 어떻게 변화됐나 봤더니 성령 충만해서 솔로몬 행각에서 설교했더니 3,000명이 예수를 믿어요. 5,000명이 솔로몬의 행각에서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세례를 받아요. 성령을 받아요. 사도행전 4장 19절 말씀. 저는 이 사도행전 4장 19절 말씀을 사도행전의 4.19다. 혁명이다. 이렇게 저는 설명을 하는데 베드로가 어떻게 바뀌었냐? 베드로가 변한 걸 보면 4.19 맞죠. 어떻게 바뀌었냐 봤더니 산헤드린 의회에서 고문당하고 신문당할 때, 그리고 감옥에 갇혔을 때 그가 어떻게 이야기하냐면은 하나님 앞에서 너희들의 말을 듣는 것과 하나님의 말씀을 따는 것 중에 어떤 것이 옳으냐? 우리는 듣고 본 그대로 행할 따름이라.
아멘.
베드로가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사도행전에 4.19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베드로 안에서 이와 같은 혁명이 일어났어요. 자, 그런데 그런 베드로가 무능하고 무책임하니까 지금 내일 참수인 걸 알면서도 코를 골고 자고 있었을까요? 아니면 베드로는 지금 어쩌면 다른 기도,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또 다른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베드로가 쇠사슬이 풀렸습니다. 옥문이 열렸습니다. 1차 관문, 2차 관문을 통과하고 큰 길에 나가서 이제는 주의 천사가 사도들, 성도들이 모여있는 초대교회로 가라고 말씀을 전했어요. 그제서야 큰 길에 나와서야 베드로가 뭐라고 하면, 이제서야 주님께서 나에게 쇠사슬을 풀어주시고 옥문을 열어주신 것을 이제 깨달았도다. 그때 깨달아요. 그러고 봤더니 베드로가 옥에 갇혀있고 쇠사슬에 묶여있을 때 그는 쇠사슬을 풀어주세요 하나님, 옥문을 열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때 베드로는 어떻게 기도했을까요? 무엇을 구하고 있었을까요? 그때 베드로는 스테반 집사가 순교를 당했을 때 주의 복음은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는 말씀이 실현되었습니다. 야고보 사도가 참수가 당했을 때 성경을 봤더니 교회는 든든히 서가기 시작했대요. 자, 그러면 베드로는 이때 무책임하게 코를 골고 있었을까요? 무능하니까 무지렁이니까 아무것도 모르게 그냥 잠만 자고 있었을까요? 아니요. 베드로는 이때 주님, 스테반 집사를 통해서 복음이 온 천하로 전해지게 되었듯이, 야고보를 통해서 주님의 교회가 든든히 서게 되었듯이, 제가 쇠사슬에 묶인 것도, 제가 지금 이 감옥에 갇히게 되어 있는 것도 어쩌면 하나님의 뜻이겠지요. 나를 통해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요. 그렇다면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아멘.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쓰임받길 원합니다.
아멘.
베드로에게는요, 내가 쇠사슬에 묶인 것, 내가 감옥에 갇힌 것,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베드로에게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쓰임 받는 것, 그게 더 중요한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정말 단순하지만 중요한 진리, 잃어버리지 말아야 될 정말 중요한 진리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죠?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쓰임 받는 것, 그게 더 중요한 줄 믿습니다. 베드로는 그렇게 기도한 거예요. 스데반처럼, 야고보처럼 나 또한 쇠사슬에 묶여있지만, 감옥에 갇혀있지만 내 뜻이 아니라, 내 요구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뜻대로 쓰임받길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베드로는 지금 염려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걱정하면 가장 큰 증상이 뭐죠? 잠을 못 자요. 그래서 지금 불면증 걸려서 염려와 걱정 때문에 신음하고 탄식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는 모든 것들을 주님께 내어 맡긴 거예요.
아멘.
지난주 금요일 새벽 기도의 말씀 기억하십니까? 주일날 말씀은 잘 기억 못하시는데 새벽 기도 말씀 제가 기억하자고 하면 욕심이겠죠? 네, 편하게 들으세요. 잊어버리셔도 돼요. 그래 저도 편하게 말씀을 증거하죠. 지난주 금요일날 므리바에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이 떨어졌어요. 그랬더니 모세를 향해서 원망하기 시작해요. 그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내 손에 무엇을 잡으라고요? 지팡이를 잡으래요. 왜 지팡이를 잡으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기억하라는 거예요. 모세 네가 내가 준 지팡이를 잡았을 때 그 지팡이를 들고 홍해 앞에 섰을 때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이 지팡이를 들고 마라의 쓴물을 어떻게 단물로 바꾸었는지, 이 지팡이를 들고 하늘을 향해 두 손을 들었을 때 만나가 어떻게 내려왔고 메추라기가 어떻게 내려왔는지 기억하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염려가 몰려오고 걱정이 생길 때, 한숨 쉬고 싶을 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무엇을요? 홍해를 갈라주셨던 걸 기억하는 거예요.
아멘.
만나를 주셨던 걸 기억하는 거예요.
아멘.
메추라기를 주셨던 걸 기억하는 거예요.
아멘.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셨던 것을 기억하는 거예요.
아멘.
기억하면 믿음이 생깁니다.
아멘.
믿음이 생기면 소망할 수 있어요.
아멘.
소망하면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니까 우리 설날 앞두고 같이 한번 고백해 볼게요. 기억하면 믿을 수 있고, 믿으면 소망할 수 있고, 소망하면 이루어집니다.
기억하면 믿을 수 있고, 믿으면 소망할 수 있고, 소망하면 이루어집니다.
할렐루야.
아멘.
맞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 앞에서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쇠사슬이 나를 묶는 그러한 환경, 옥문이 나를 가로막는 상황과 처지에 놓였을 때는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도 전에도 나를 내받아 열어주셨지.
아멘.
하나님께서는 전에도 달리달고 일으켜주셨지.
아멘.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셨지.
아멘.
여호와 니시 하나님은 그전에도 나에게 승리하셨고 일어나도록 나를 통해 역사하셨지. 그렇다면 이번에도 하나님께서는 열어주실 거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번에도 일으켜 주실 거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번에도 역사하실 거야.
아멘.
기억하면 믿음이 생깁니다.
아멘.
믿음이 생기면 소망할 수 있습니다.
아멘.
소망이 생기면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저는 저와 여러분들도 베드로처럼 모세처럼 기억함으로, 믿음으로, 소망함으로 이루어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눠야 될 기도의 능력자, 기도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들은 초대교회에 모여서 베드로를 위해 함께 중보 기도하고 있던 성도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야고보가 붙잡혔습니다. 그래서 참수를 당했습니다. 두 번째로 베드로가 붙잡혀서 이제는 내일이면 참수를 당합니다. 그러면 그 다음은 누구 차례죠? 헤롯 아그립바가 그 다음은 누구를 찾을까요? 교회에 모여있는 사람들, 교회에 모여서 기도하고 있는 사람들, 그들이 표적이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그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도망쳐야죠. 예수 안 믿는 척 해야죠. 직분 없는 척, 성령 받지 않은 척, 그렇게 해야죠. 우리도 세상에 나가서 그럴 때 있잖아요. 어렵고 난처할 때는 예수 안 믿는 척, 헌신하고 희생해야 될 때는 내가 성령 받지 않은 척, 나 직분자 아닌 척. 그래서 알고 봤더니 집사님이고 알고 봤더니 권사님이에요. 우리도 그럴 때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초대교회 성도들도 도망가야죠. 직분 안 받은 척, 나 성령 안 받은 척, 예수 모른 척 그래야죠. 그런데 초대교회 성도들은 붙잡힐 걸 알면서도, 붙잡히면 감옥에 갇힐 걸 알면서도, 갇히면 참수를 당할 것 알면서도 그들은 지금 모였어요. 그리고 지금 그들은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멘.
왜 기도했을까요? 무엇을 위해 기도했을까요? 로데라는 조그만 소녀가, 우리 시온이 어디 갔어요? 시온이 같은 조그만 아이가 똑똑똑 소리가 나서 문 밖에 나가봤더니 베드로예요. 깜짝 놀라가지고 무서워서 문을 열어준 걸 잊어버리고요. 야, 이런 일이 다 있나? 감옥에 있어야 될 사람이, 쇠사슬에 묶여야 될 사람이 문을 두드리고 있네. 너무 신기해서. 또 아이들은 또 순수하잖아요. 기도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가서 베드로예요. 베드로가 왔어요. 그때 그들이 뭐라고 합니까? 기도하다 말고 네가 천사를 봤다고. 환상이라고. 그러고 봤더니 그들도 왜 믿지 못했을까요? 제 생각엔 그들은 지금 베드로의 쇠사슬을 풀어주세요. 베드로의 옥문을 열어주세요. 지금 베드로가 힘들고 어려우니까 주님, 힘든 거 어려운 곳에서 도망치게 해주세요. 그의 멍에 모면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지 않고 어떻게 기도했을까요? 하나님, 스테반을 통해 복음이 온 천하에 증거케 하신 하나님, 야고보를 통해 교회를 든든히 세우신 하나님, 이번에 베드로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베드로가 하나님의 뜻에 사용되는 주의 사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렇게 기도했기 때문에 베드로가 나타나자 깜짝 놀란 거예요. 아, 하나님의 뜻은 베드로의 옥문을 열어주시는 거고, 하나님의 뜻은 베드로의 쇠사슬을 풀어주시는 거구나. 그때 깨닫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두려움 가운데 걱정이 몰려오고요. 두려움 가운데 여러분 염려가 엄습할 때 그때는 어떻게 해요? 성전에 모이셔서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저희 둘째 아들 방송실에 있는 근성이가 초등학교 2학년 때일 거예요. 아마 제가 근성이를 재우려고 이제 근성이를 뉘어놓고 옆에 누웠는데 이 녀석이 팔베개를 하더니 진짜 땅이 꺼지라고 한숨을 푹 쉬는 거예요. 초등학교 2학년짜리가 무슨 한숨 쉴 일이 있나. 제가 저희 아들한테 근성아 무슨 걱정이 있어? 그러고 물어봤더니 뭐라 하냐면, 아빠 엄마한테 말하지 마. 내일 시험이야. 그러는 거예요. 근데 내가 시험 공부를 안 했어. 아빠는 내 기분 모를 거야. 또 한숨을 푹 쉬더니 아빠 내일이 안 왔으면 좋겠어. 혹시 내일이 안 왔으면 좋겠어. 그런 경험 있으신 분 계세요? 그러니까 애들도 그런 근심과 걱정이 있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오늘 말씀 봤더니 교회에 모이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이건 있습니다. 하나님, 내 걱정, 내 근심 들어주세요. 이것도 좋은 기도인데 어떤 기도가 더 좋은 기도, 100점짜리 기도냐면 하나님 나 힘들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세요.
아멘.
하나님 아시죠? 나 아파요. 외로워요. 그런데 아픔에 지지 않고 외로움 때문에 도망가지 않고, 어떤 사람은 쇠사슬이 버거워서 도망쳐요. 옥문이 답답해서 도망가요. 도망가게 해주세요. 피하게 해주세요. 이게 기도가 아니에요. 100점짜리 기도는 뭐냐면 겟세마네에서도 그래서 주님은 어떻게 기도하셨냐면 처음에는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세요라고 기도했는데 우리 주님께서도 어떻게 기도하셨냐면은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저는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가 도망가게 해주세요, 피하게 해주세요, 이것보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내가 주님의 뜻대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특별히 이번 설 명절 만나게 되는 가족과 친척, 자녀들을 보실 때 여러분, 우리가 맛있는 음식을 해서 주고 세뱃돈을 두둑히하게 주면서 행복을 느끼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그런데 믿음의 아버지라면, 믿음의 어머니라면 한 가지 해야 될 것이 또 있어요. 그건 뭐냐면 지금 내 아들의 믿음은 어떤지 체크하는 거예요. 지금 내 딸의 영혼의 상태가 어떤지 체크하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른지, 예수님과 지금 제대로 소통하고 있는지, 물질의 주인, 열정의 주인, 시간의 주인, 하나님을 참된 주인으로 믿고 섬기고 살아가고 있는지 이거 체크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에게, 딸에게 이걸 가르쳐 주는 겁니다. 아들아, 물질의 주인은 누구요? 하나님이야.
아멘.
네 시간의 주인은 누구요? 하나님이야. 네 열정의 주인은 누구요? 하나님이야.
아멘.
그래서 하나님을 가르치고 하나님을 새겨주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힘들고 어려울 때는 염려하는 게 아니야. 걱정하는 게 아니야. 어떻게요? 엄마처럼 성전에 와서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힘들고 어려울 때는 아빠처럼 교회에 와서 예배하는 거예요.
아멘.
바라옵기는 이번에 나눠드린 우리 설 명절 예배서 이거 가지고 마음껏 자녀들하고 기도하시고 마음껏 예배하시는 예수의 가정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제 후배 목사님 중에 간증인데요. 새해 벽두라 아마 이때쯤일 거예요. 교회에서 성경 통독 일주일 했습니다. 전에는 그렇게 하잖아요. 새벽, 오전, 오후, 저녁 일주일 동안 뭐 하는 거냐면은 아침 먹고 성경 통독, 점심 먹고 성경 통독, 저녁 먹고 성경 통독, 헤어졌다 새벽에 다시 모여서 성경 통독, 일주일 동안 성경 통독. 남문교회는 안 하셨어요? 왜 처음 보는 것처럼 그런 표정을 하세요? 성경 통독을 하고 마지막 날 이제 모여서 기도하는데 담임 목사님께서 교회를 위해 우리 기도합시다. 올해 우리 교회 부흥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그리고 기도하는데 아버지 장로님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려고 하는 자꾸 성령님께서 아버지 장로님한테 이 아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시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로님이 지금은 아들이 아니라 누구를 위해 무엇을 위해 기도하자고 하셨죠? 목사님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자고 했잖아요. 그래서 교회를 위해서 성도님을 위해서 기도하려고 하는데 성령님은 자꾸 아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는 거예요. 이상하다. 그래도 성령님께서 자꾸 급한 마음으로 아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시니까 이 장로님이 아들을 위해 기도를 하기 시작하셨어요. 그 시간 그때에 어머니 권사님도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데 자꾸 성령님이 아들을 위해 기도의 불꽃을 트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께서도 기도하시는 분들 아마 제가 지금 무슨 얘기하는지 알 거예요. 내가 오늘은 이 기도하러 왔는데 성령님께서 자꾸 떠오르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꾸 나에게 주시는 기도 제목이 있어요. 그때는요, 그 기도 제목 붙드세요. 그 사람 붙들고 기도하시는 거예요. 내가 기도하는 것보다 성령님께서 기도의 불꽃을 그렇게 트게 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 어머니도 아들을 위해서 급하게 기도하기 시작하셨어요. 근데 그 교회 담임 목사님 사모님도 교회를 위해 기도해야 되는데 그 가정 아들을 위해 자꾸 기도하게 하시고 그 아들을 떠올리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모님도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아들을 위해 기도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기도가 다 끝나고 이제 돌아가는 시간에 아버지 장로님, 어머니 권사님, 사모님이 일어서자마자 셋이 시선이 마주쳤어요. 그때에 갑자기 엄마 권사님 핸드폰이 울렸어요. 전화를 받았더니 아들이 다급하게 엄마! 나 죽을 뻔했어. 아들이 전화가 온 거예요. 왜, 무슨 일인데? 엄마가 깜짝 놀라가지고 전화를 받았더니 사연은 뭐냐면 그때에 아버지 장로님, 어머니 권사님, 그다음에 사모님이 아들을 위한 기도로 성령님께서 물꼬를 트셨던 바로 그때에 이 아들은 차를 몰고 운전하고 가다가 핸드폰 잠깐 보는 사이에 앞에 있는 빙판을 못 봤어요. 빙판으로 차가 휙 돌 때 그때 어떻게 해야 되죠? 모든 건 맡기고 엑셀도 놓고 브레이크도 놓고 핸들도 놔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때 놔줘요? 더 악착같이 브레이크 밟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들이 너무 당황해서 브레이크를 있는 힘껏 터지라고 브레이크를 확 밟아버려요. 그러니까 차가 붕, 붕, 붕 더 막 돌다가 저렇게 가드레인과 전봇대 사이로 차가 빠져서 논바닥에 살포시 내려앉은 거예요. 기가 막히죠? 아들이 차에서 내려가지고 올라가서 봤더니 가드레인과 전봇대 사이에 차 한 대가 다듯이 빠질 만큼 공간이 있더라는 거예요. 야, 이 가드레인에 내 차가 박았으면, 내가 전봇대에 가서 부딪혔으면, 신기하게 차 한 대 빠질 만큼밖에 공간이 없는데 내 차가 막 돌다가 그 공간으로 빠져가지고 살포시 논바닥에 떨어진 거예요. 너무 신기해서 그 아들이 엄마한테 전화하는 거예요. 언제요? 그때에. 엄마! 나 죽을 뻔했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중보 기도에는 그와 같은 능력이 있는 겁니다.
아멘.
오늘 그 말씀 성경에 어디 있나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 우리 마지막 오늘 본문 말씀 12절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12절 말씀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깨닫고 마가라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아멘. 마지막 세 번째, 예루살렘 초대교회에서 중보 기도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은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입니다. 오늘 말씀을 봤더니 초대교회 성도들이 어디에 모여 있었나 봤더니 마가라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모여 있었대요. 사도행전 2장과 3장 초대교회 성도들이 오순절 성령께서 임재하셨을 때 어디에 모여 있었죠? 마가의 다락방. 근데 오늘 말씀 봤더니 이 마가의 다락방 실소유주가 누구예요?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예요. 우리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가 자기 아들의 이름으로 하나님에게 봉헌한 집이 바로 이 마가의 다락방입니다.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1차 선교 여행을 떠날 때 이 마가를 데리고 갑니다. 그런데 안디옥에서 배를 타고 내린 것밖에 없는데 아직 선교 여행은 시작도 안 했는데 마가는 힘들고 어렵다고 포기하고 도망을 가요. 2차 선교 여행 때 바나바는 그래도 마가를 데려가자고 하고, 바울은요, 이렇게 유약하고 무책임하고 무능한 마가를 데려갈 수 없다고 데려가지 않는. 그래서 바나바와 바울이 이 문제로 다투고 갈라집니다. 문제의 확은 무책임하고 무능하고 유약했던 이 마가는 훗날 복음서 중에 복음서 마가복음을 집필하게 됩니다. 그리고 로마서 16장에서 사도 바울은 마가를 무책임한 사람, 무능한 사람이 아니라 뭐라고 고백하냐면 나의 동역자라고 그를 인정을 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마가가 무능하고 유약하고 아무짝에 쓸모 없던 마가가 마가복음을 집필할 수 있는 사도로, 사도 바울의 동역자로 쓰임받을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성령님께서 그를 이렇게 붙잡을 수 있었던 비결은 뭘까요? 자신의 집을 아들의 이름으로 봉헌하고요, 아들을 위해 중보 기도했던 어머니 마리아, 그 집에 모여서 마가를 위해 기도했던 성도들의 기도가 모여서 마가를 사도 마가로,
아멘. 아멘.
사도 바울의 동역자로 만들게 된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한 영화에 한 배우가 이런 대사를 읊조리더라고요. 나는 하나님께 지혜를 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나에게 어려운 문제를 주셨습니다. 나는 하나님에게 강인한 힘을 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내가 넘지 못할 한계들을 주셨습니다. 나는 하나님에게 사랑을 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내가 사랑할 수 없는 사람들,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을 보내주셨습니다. 내 기도는 하나님께 응답받았습니다.
아멘.
가장 좋은 기도는 내 뜻대로 이루어지는 기도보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기도가 가장 좋은 기도입니다.
아멘.
가장 좋은 믿음은 내 계획대로 내 의지대로 쓰임받는 것보다 내가 하나님의 뜻을 위해 쓰임받는 것, 그게 참 좋은 믿음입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베드로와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중보 기도했던 성도들은 그래서 쇠사슬을 풀어주세요. 옥문을 열어주세요. 힘들고 어려운 거 빨리 해결해 주세요. 이런 기도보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 뜻대로 사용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사람들, 기도의 능력의 사람들 될 수 있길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